오늘 할 마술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페트병을 가지고 마술을 할 건데요. 시간이 없으니 시범 영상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 물병으로 마술을 보여줄게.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나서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가는 것은 불가능했었어. 마치 이 뚜껑처럼. 하나님은 깨끗하고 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죄가 있는 우리들과는 함께 섞일 수가 없었지. 그렇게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는 소망이 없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죄를 없애줄 제물이 되어주셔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셔서 우리가 옛날에 지었던 죄들, 지금 짓고 있는 죄들, 나중에 짓게 될 죄들까지 한 번에 치러주셨어. 그리고 3일 만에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셨지. 이제 우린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도 하나님 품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야. 친구야, 우리 같이 유튜브로 예배드리자. 유튜브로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은 다 받아주셔. 자, 어떤가요? 이 마술의 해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모든 페트병은 버릴 때 이 라벨지를 벗기고 버려야 재활용하기 더 쉽다는 거 모르면 안 돼. 페트병에 물을 다 마시고 라벨지를 벗기면 요즘 나오는 페트병에는 홈이 파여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홈에 병뚜껑이 들어갈 정도로 칼로 틈을 만들어 놔야 합니다. 그리고 마술을 보여주기 전에 이 틈을 손가락으로 막아서 친구들이 못 보게 하고 마술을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 병뚜껑을 손바닥 위에 세워놓고 아까 흠집을 냈던 구멍 안으로 굉장히 빠르게 병뚜껑을 넣어야 티가 안 납니다. 병 안에 뚜껑이 들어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미리 뚫어놓은 구멍이 들키지 않도록 병을 위아래로 찌그러뜨려야 합니다. 친구들이 펴본 다음에 야, 여기 구멍이 있잖아 라고 하면 아까 내가 찌그러뜨려서 생긴 거라고 둘러대면 됩니다. 자, 어떠셨나요? 열심히 연습해서 영상을 찍어서 저에게 보내주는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모두 다 드리도록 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이 영상이 우리 친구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